자, 모의고사 풀다 보면요, 여러분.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그림 종종 보일 거예요. 그러면 보통은 마주보는 각의 크기합이 180도. 여기도 이렇게 마주보는 각의 크기합이 180도. 그 성질을 이용하면 되거든요. 자, 그럼 선생님 그거 왜 그래요? 중학교 때 배웠던 것 같긴 한데 잘 기억이 안 나요. 자, 그럴 수 있죠. 자, 원의 중심 여기 이렇게 찍어보고 그러면 여기는 이 꼭지점이랑 원의 중심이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해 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 꼭지점이랑 여기 원의 중심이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학교 때 배웠던 거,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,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. 그러면 이 각의 크기를 A라고 한다면 이 각의 크기는 원주각의 크기의 두 배인 2A 이렇게 되죠. 그리고 또한 이 호에 대한 원주각, 같은 호에 대한 중심각. 그러면 이 원주각의 크기를 B라고 한다면 이 같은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는 그쵸, 2B입니다. 그러면 이 A 더하기 2B가 360도인 거고, 아, 그러면 A 더하기 B가 맞습니다. 180이 됩니다. 따라서 마주보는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